근데 풀렸다. 우리 턴이다 이제.
음.
나이스.
끝까지 쳐, 끝까지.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예, 이거지, 이거지.
이거거든. 아주 좋아.
영광의 포탑을 챙기고. 아, mana가 없네.
야, 텔포 온다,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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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어, 쉣.
말파도 오고.
아, 씨.
나는 어쩔 수 없다.
텔포, 텔포. 어, 욕먹는다.
이 새끼.
이걸 먹지?
야, 야, 이거 먹어.
어디가?
답답한 새끼야.
오, 나이스.
나왔어.
먹었다, 먹었다, 씨.
싸워? 싸워?
싸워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나 입 빠졌어.
아, 쟤 도망가네, 이 새끼.
아,
야, 이거. 야, 쟤 뭐하냐, 카직스야. 지금 우리 다 싸우는데.
미치겠네, 진짜, 이씨.
빅토르 왜 안 와? 여기, 여기.
아,
빅토르 왜 안 와?
최대한 나, 아, 미친놈들, 진짜, 이씨.
아, 그러니까 정신 나갔어?
뭐 하자는 거야.
다 해줬다, 진짜.
아, 개답답하네. 끝까지 쳐, 끝까지 쳐. 니 킬 먹어. 이 없냐, 이?
아, 없다.
아, 잠깐만. 천천히 밀어봐.
어. 어? 지금?
대가리 궁, 멜. 아, 아야, 카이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어, 이거지. 이거지, 레오나.
이거지, 이거지. 예.
어.
어? 대가리 궁. 끝까지 쳐, 끝까지.
어허.
오케이.
이거 기어 나와?
오케이, 오케이.
기어 나와? 기어 나온다고?
그만, 그만, 그만. 나 못 가.
오케이.
Oh my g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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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안 되나? 아씨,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예.
어.
저거 죽이자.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간 놈. 뭐야, 이거.
얘가, 이게.
나이스.
아, 맞고.
가져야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아우, 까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말파이트.
말파 있다, 왔다, 왔다. 점멸 쓰면 나 바로 점멸 쓰.
어야.
공 쓰면 점멸. 아씨, 이게 맞아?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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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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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졌다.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다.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뭐야, 씨.
<laughs>
저걸 다 저렇게 흘려? 말도 안 되는.
오케이, 제대로 빨았다 우리가. 아, 점멸 반응했는데 이게 맞네. 말파가 예상을 했나봐.
궁이 넓어졌나? 또 잡자.
아, 이게 안 돼? 어, 아,
기다려봐.
아, 세다 세. 1대1은 세 카이사. 아, 말파이트 왔네.
아이씨.
또 아직도 있었어?
치간 새끼 저거.
아, 아직도 있어.
아, 제압킬.
어이씨.
간다. 잡았다.
아, 참.
아, 더럽게 한.
예쁜데. 까비 까비. 뒤로 뒤로.
와, 진짜.
말파이트 올 것 같. 응.
이렐리아야 안녕.
것 같은데?
이렐리아야 안녕.
오케이.
어, 뭐지 저거?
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다이브.
오케이. 다이브 성공. 대성공.
으쌰.
맞나?
나. 그니까.
어씨, 무서운데, 나? 가기 무서운데?
내가 지켜줄게. 형. 카사 지금 위험한데? 저거 혼잔데?
그러니까, 이게 오긴 하는데.
아, 빠졌다, 빠지기는.
어,
뭐 안 오냐? 쟤 5명인가 4명인데?
그치.
온다.
어, 나이스.
아, 이런. 다 잡았네, 근데.
다 잡았다.
어, 형, 위험해.
어? 잡을 수 있나? 어, 나이스.
어, 전멸까지 썼네, 씨.
이렐리아 또 난동 필 텐데.
이래 잡어, 그냥.
오케이.
보호막 있어, 보호막 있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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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돼. 애들 다 나온다. 어, 다 나왔다.
어, 뽀갤까? 이거만 뽀개고?
어, 포개자.
빠지.
가자, 빼자, 빠져, 빠져, 빠져. 집에 가.
빠지는 동작 일사불란하고. <laughs>
어. 형, 내가 가고 있어. 형, 내가 가고 있다고. 어, 야, 야.
어허.
어이, 쉣.
괜찮아, 게임 끝나간다.
아, 이런, 씨.
오호.
끌었는데.
어.
죽여, 이거. 야, 엄청 세네, 미포. <laughs> 미친 원딜, 씨.
빵! 또리 볼게요.
너무 재밌겠다.
아. 뻥! 쿼드라킬. <laughs> 원딜만큼은 이긴다고.
아유, 지금 원딜.
꺼.
아, 원딜 존망 게임이네, 이거.
원딜 존망 게임이요. 쿼드랄게요.
와.
<laughs> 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우리들이 잘했다.